아, 근데 소니, 소니 이게 뭐예요?
네. 아!
갑자기?
아, 예, 한정판으로 주시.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을 끝까지 들어요.
아, 예.
한정판이에요? 아니면 돈이 없어서 못 찍은 거예요?
꼭 얘기해야 됩니까?
아니, 이게 얘기해.
예, 돈이 없어서 한정판으로 된 이 차 판매를 제이엠몰에서.
돈이 아니에요. 네. 근데 저도 좀 뭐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오늘?
네. 어?
어, 뭐가 좀 있어요. 제가. <laughs> 제가 좀 뭐가 있어요.
아니, 깔깔이?
<laughs> 빨간. 저희가 이번에 요거 런칭한 겁니다.
여기 딱 보면은
아, 이거 와펜하고, 아, 예, 예.
네오 아틀란 와펜이 붙어 있어요. 예.
그다음에 팔에도 저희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저희 샤를티비 마크가, 네.
네. 네.
이것도 저희 한정 판매.
이것도 돈이 없어서 많이 못 뽑았죠, 우리가. 그리고 이때 진정한 게임 체인저가 오죠.
어, 뭡니까?
바로 에이에이치 원 더블유 해병대의 코브라 공격 헬기, 코브라가 와요.
코브라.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라크군은 계속해서 몰려왔습니다. 열, 무려 열여덟 대의 선봉 티 오십오가 다시 한번 오는 거예요. 그래서 A중대는 이제 결국 후퇴를 해요. 그리고 이때 다시 한번 누가 오냐? 에이 텐하고 에프에이 십팔이 날라옵니다. 그때 에이 텐 조종사가 그랬대. 야, 날만 밝으면 내가 다 할 수 있어. <laughs> 그래서 에이 텐이 여기서 이제 이라크군을 아작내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이제 미 해병대가 지원 포격까지 하면서 이라크군의 진격을 막아내요. 여기서 선봉부대에 있던 열여덟 대가 거의 뭐 작살이 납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라크군이 철수를 하기 시작해요.
아, 근데 손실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그리고 이때 아까 후퇴했던 D중대 있죠.
네네네네.
D중대가 전열을 수습해서 복수한다고 다시 공격을 해요. 그래서 여기 이 일대에서 이라크군의 예봉을 완전히 꺾어버리고 이 일대에 침투했던 이라크군이 후퇴합니다. 미 해병대는 두 대의 장갑차하고 열한 명의 승무원을 잃었죠.
반면에,
반면에 이라크군은 뭐 수십여 대의 전차를 잃었다고 하는데 정확한 숫자는 또 안 나와 있더라고요.
아니, 왜 꼭 얘네들은 <laughs> 정확한 숫자.
<laughs> 예.
아니, 근데 나 같아도 그러겠다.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피포의 전투는 끝났습니다.
근데 왜 오피포만 공격을 받은 걸까요?
어, 근데 오피포만 공격을 받은 게 아니고 아까 에이 텐이 오폭했을 때 있죠.
오폭했을 때 오피식스에도 이라크군이 왔었어요. 근데 이 오피식스에 왔었을 때는 오피포 같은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철수 명령을 내렸대요. 무조건.
그럼 오피식스에 온 이라크군 규모는 어, 어느 정도인데요?
여기도 약 육십여 대의 기갑 차량이 왔습니다.
아, 얘는 기본, 기본이구나.
전차, 전차. 그리고 이때 뭐가 있었냐면은 이제 이, 여기에는 아까 장갑차 여단 중에 C중대가 가요. 근데 C중대는 오폭이나 이런 걸 안 했고 C중대가 매복을 하고 있었어요. 매복을 했는데 이쪽으로 이라크군의 선봉, 또 다른 선봉 이십 대 전차가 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때는 열한 대의 토미사를 탑재한 이 장갑차들이 야무지게 매복하고 있었거든요. 토미사일을 열한 발을 발사해서 이라크군 기갑 차량 열한 대가 박살납니다.
뭐야, 토 하나다가.
한 대씩 날아갔어요. 얘네는 완벽하게 매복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오전 세 시 삼십칠 분이에요. 그리고 네 시간만, 네 시간의 공방전 끝에 C중대는 전혀 피해 없이 빠져나옵니다.
그럼 오피투하고 오피쓰리?
네.
얘네들은 뭐 아무 일도 없었던 겁니까?
이쪽에도 와요. 이, 예, 다 갔어요.
아, 또, 그러니까 다 가긴 가네.
이쪽에도 스물아, 스물아홉 대의 전차와 장갑차가 옵니다.
아, 그쪽은 좀 약했네.
<laughs> 예, 예.
육십, 칠십 대 아니고.
예, 예. 그런데 여기서도 미 해병대의 토우 미사일을 탑재한 장갑차가 매복을 하고 있다가 이라크군을 격파합니다. 네 대의 이라크군 전차가, 전차가 여기서 격파되면서, 그러니까 이거 봐야. 우리가, 야, 스물아홉 대 갔는데 네 대 격파당했다고 가? 아니에요. 선봉부대 전차가 격파당하면 나중에 얘네는 오, 어디서 날라올지 어떻게 알아? 또 가버, 도망간다고요. 더군다나 한 대의 티 육십이 전차는 무려 이천칠백 미터 밖에서 날라온 토우 미사일의 아작이 나요. 이렇게 되니까 미 해병대 입장에서는 뭐예요? 야, 이거 지금 적의 위력 정찰이 어마어마하다 이거. 얘네 보니까 확인된 지금 전차만 백오십 대가 넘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까 키브리트 있죠? 키브리트 뒤에서 키브리트가 완성될까지 대기하고 있었잖아요.
보급부대.
예. 그 키브리트 뒤에 있었던 전차들을 전부 다 끌어올려요. 그러니까 엠 원 에이 원 전차에다가 엠 육십 에이 원 전차까지 있었던 그 타이거 여단이라고 있어요. 미 해병대. 얘네가 급히 와요. 급히 오고,
그럼 여기서는 이 회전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라크군이 비록 위력 정찰 부대 손실이 컸지만 이라크군도 알고 있었던 거죠. 지금 오피 있는 데만 통과하면 키브리트까지 그냥 갈 수 있다. 그래서 이라크군이 다시 한번 보내요.
어, 제대로 다시 이 회전이 시작된 겁니까?
맞습니다. 삼십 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에 칠십사 대 이라크 전, 이라크군 전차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약 백여 대의 이라크군 장갑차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십, 백칠십 대의 이라크군 기갑 차량이라고 하면 뭐예요? 지금 본대 주력을 밀어놓은 거죠. 그런데 이 미 해병대가 다시 한번 여기서는 밀리면 안 된다고 해서 야무진 반격 작전을 하고 여기서 또 한 번 스타가 된 게 누구였겠습니까?
아이, 또 에이 텐.
아니에요.
아니야?
다시 한번 에이에이치 원 더블유 코브라가 여기서 스타가 돼요.
<laughs> 나, 나 지금 이제 그럼 코브라로 가야 되나?
예. 아, 이 코브라가 여기서 작살을 냅니다, 이라크군을. 물론 에이 텐하고 에이브이 팔 비라고 해서 해리어 투 공격기가 있거든요.
어.
수직 이착륙하는 애.
예, 해리어.
얘까지 와서 했는데 주로 해리어하고 에이 텐은 적의 후방 차단 작전을 했었고 적 전차에 대한 직접 공격은 대부분 코브라가 했대요. <laughs> 네.
아, 그게 맞네. 그게 맞아.
예. 왜냐하면 헬기가 이건가 봐. 헬기가 훨씬 더 정밀한 공격을 했었나 봐요. 근데 이 에이 텐하고 해리어의 화력이 컸어요. 이라크군 후방에서의 보급 차량이 예순한 대였는데 쉰여덟 대를 격파합니다. 얘네. 그래서 이라크군 진격의 결정적 장애가 돼요. 그리고 여, 여기서 또 하나의 미 공군의 히든 카드가 나타납니다.
또 뭘까?
그러니까 뭐 미군은 뭐 많어. 미군은 뭐가 많어.
아니, 얘는, 얘는 참 좋겠어.
어, 미군은 뭐가 많아요.
아, 이거 안 돼? 아, 요거.
네. 어.
아, 요거 안 돼? 요거?
혹시 그 소닉 피디님 예전에 그거 봤어요? 그 저기 뭐야 트랜스포머라는 영화 봤어요?
뭐요?
일 편?
아유, 그럼요. 봤죠.
트랜스포머 영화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왜 전갈같이 생긴 막 로봇이 나왔는데 그거를 그거를 이제 아작낸 미 수송기가 하나 있었다고.
네.
수송 공격기 에이씨 백삼십 에이치 스펙터라는 애가 있어요. 에이씨 백삼십 수송기에다가 옆구리에 백오 밀리미터 포 달아놓은 거예요.
백오 밀리미터?
예, 백오 밀리미터 포하고 뭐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 뭐 이런 거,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이런 거 달아놓은 거야. 하늘의 포병이야. 근데 정확히 쏙쏙 들어가요.
아.
이 gunship이라는 건데 언제 한번 완타치에서 에이씨 백삼십 나 한번 하고 싶은데 근데 이거 재밌단 말이야.
저 한번 제가 한번 편성에 한번 실어볼게요.
오케이, 한번 한번 고려. 예, 예, 예. 아이, 아무튼 이 스펙터가 에이씨 백삼십 에이치 스펙터가 날라와서 아작을 내놔요. 이게 죽음의 사신이거든. 그런데 세 대가 날라왔는데 그 중에 한 대가 어, 이라크군이 발사한 에스에이 팔 지대공 미사일에 피격이 돼서 어, 승무원 전원 열네 명이 전사합니다.
아.
이게 비행기가 맞아가지고 페르시아만에 추락을 해버렸거든.
이게 문제야.
네.
에이텐은 맞아도 살아 돌아오거든요.
네. 그렇지. 맞아, 맞아.
얘네들은 못 살아 돌아와.
그렇지. 맞아요. 아무튼 이렇게 돼서 어, 서쪽 부근에서의 이라크군의 공격은 미 해병대가 완벽히 막아냅니다. 그래서 후세인의 첫 번째 카드가 실패한 거죠.
그럼 어떤 후세인의 일 차전에서는 미군이 승리를 했다고 치고, 근데 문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이거 미군은 오폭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대한 대책이 나와요. 그래서 응급 대책이 뭐였냐면 첫 번째, 모든 아군 기갑 차량에 V자형의 식별 마크를 붙여라. 요 밑에 한번 사진 보시죠. 제가 빨간색 원으로 제가 표시를 해놨죠. 이게 미 해병대의 엠육씨 에이원 전차인데 여기 빨간 원 안에 보시면 V자로 식별 마크를 그려놨어요.
아니, 그러니까 뭐 이거 야광으로 뭐 형광 이런 걸로 그린 건가?
어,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일단 요거 그려놓고 또 하나 있어요.
아니면은
그 형광, 야광, 오렌지색 천으로 제작된 브이에스 십칠 지상 식별용 패널이라고 있거든요. 요거를 급히 나눠줘요. 그래서 이거를 전차에 붙여라. 어쩔 수 없었어. 이때는 아이에프에프라고 해서 그 저기 뭐야, 그 피아 식별 장치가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았, 않았던 때였어요.
뭐요? I 뭐요?
아이에프에프라고 해서 Identification Friend or Foe라는 뜻인데, 그래서 응급 대책으로 요걸 하는 거야.
네.
요거, 어, 요 V자 형식하고 브이에스 십칠이라는 저기 뭐야, 야광 패널 붙여라.
V.
요거.
근데 왜 V일까? 승리의 V인가?
뭐 그렇겠죠. <laughs> 승리의 V겠죠. 예전에 왜 우리 V란 드라마도 그거잖아. <laughs> 승리의 V.
다이애나?
<laughs>
자, 그럼 서쪽은 미군이 승리를 했습니다.
네. 네, 미 해병대가 승리를 했죠.
아, 궁금한 건 동쪽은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동쪽! 동쪽은 더군다나 사우디군이 있었잖아요.
네.
그쵸?
네.
한마디로 아랍군 대 아랍군이 붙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동쪽에서의 대결은 다음번 비전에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네.
아, 그럼 뭐 좀 짧게 좀 해줘요. 뭐가 여기 뭐 재밌는 게 있어요?
훨씬 치열했어요.
동쪽에서는 뭐 좀 항공전도 좀 치열한가?
항공전이 아니고 제가 이 전투가 카푸지 전투라고 했잖아요.
네. 네.
바로 그 카푸지 시내에서 벌어진 치열한 시가전이었어요.
아, 또 시가전입니까?
네네.
그러면은 뭐 대단한 그 항공전력들은 나타나지 않겠네요?
또 와요.
아, 와요?
근데 여기에서 아주 엄청나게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아요. 어, 저희가 요거 비전 요거 카푸지 원 끝난 다음에 우리도 완타치하고 밀실 한번 돈 다음에 다시 한번 카푸지 투로 돌아왔을 때 그때 동부 카푸지 시내에서 벌어졌던 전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아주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바로 다음 주 시작하는 원타치.
네. 네.
이것도 뭡니까?
예고해? 하지 말라면 스포.
아, 일단 해봐.
여러분 저기 뭐 지난번 열병식 때 북한군 신형 전차 나와서 야 뭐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런 사람 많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큰일 날 필요 없었다고 얘기했거든. 왜? 우리 또 우리 전차 신형 전차 뭐 나 가야지. 근데 우리 신형 전차 갈 때 라이벌 없이 가면 조금 또 섭섭하잖아요.
아, 섭섭합니다.
그래서 완타치 제가 준비했습니다.
뭡니까?
우리 대한민국 육군의 케이 투 신형 전차 vs 일본의 십식 전차입니다.
아! 예. 어. 아, 이거? 이거 걔네 되겠어? 어? 아, 이거 벌써 이거 아니지 않아?
아니야, 한번 우리 한번 우리 천천히 살펴보자고요. <laughs>